오늘 아침입니다. 설탕하고 와사비 넣어서 오이 무친 건데 이름이 있었는데 까먹었어요. 요즘 아주 맛있게 먹고 있어요. 귀찮아서 그릇 안 바꾸고 했더니 그릇에 막 이렇게 다 묻었어요. 와사비랑 설탕이랑 소금. 이거는 펜네 파스타인데 마음대로 만들었어요. 치즈 잔뜩 넣고 소고기도 넣고, 굳이 얘기하자면 로제 크림? 우유도 넣고 토마토도 넣었으니까. 포도, 천혜향 이렇게 먹을 거예요. 잘 먹겠습니다.